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의 말씀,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아골 골짜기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그 이름을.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네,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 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대언하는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통해 호세아 선지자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음란한 여인이었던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고멜은 호세아와 함께 살면서 세 명의 자녀를 낳았지만 그 이후에도 음란한 삶을 끊지 못했습니다. 남편을 배신하고 또 세 명의 아이들을 가정을 버려두고 다른 남자와 음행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호세아를, 호세아에게 말씀하셔서 호세아를 떠난 너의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을 다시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호세아는 자신을 버린, 자신을 배신한 그 아내를 다시 아내로 삼기 위해서, 그 아내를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많은 돈을 지불하고 다시 아내를 데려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알게 하시려는 것, 말씀하시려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마치 남편과 아내처럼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당연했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언약에 근거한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너무 쉽게 떠났고 또 너무 자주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고멜이 자기 남편과 가정을 모두 버리고 음행을 저지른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기 백성을 다시 품으시기 위해서 호세아가 많은 돈을 지불하고 다시 자기 아내를 데려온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많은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이스라엘을 끝까지 품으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을 예언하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곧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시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하고 싶은 말씀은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필 거친 들일까요? 거친 들은 히브리어의 문자적으로 살펴보면 광야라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 황량한 곳 이란 뜻이죠. 광야는 어, 누, 모든 사람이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로 황막, 삭막하고 또 황량한 환경을 의미합니다. 또 조금 더 나아가면 시련과 고통이 기다리는 땅으로 의미할 수, 어, 의미, 그 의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광야라는 장소는 조금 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광야는 일반적으로 고난을 상징하는 장소지만 이스라엘에게만큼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광야는 이스라엘이 오롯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장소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사백 년 동안 넘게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탈출할 수 있었고 이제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광야 한가운데서 먹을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던 민족이었습니다. 주변의 다른 민족들의 공격을 받을 때에도 자신들의 힘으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손을 들어 기도하던 민족이었고, 날마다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바라보며 또 때로는 성막 위에 떠오르는 구름을 보고 출발하고 또 구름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멈추는 민족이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고 또 그 상황 속에서도 우상을 숭배하게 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라는 이 특별한 장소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처음 사랑이 시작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십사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여 내서 광야로 불러내어서 그들을 위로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 지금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 영적으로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처음 사랑이 시작되었던 그 광야로 인도내, 인도해내서 다시 그들을 위로하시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십오 절에서는 풍요를 상징하는 포도원을 이스라엘에게 다시 돌려주고 또 절망을 의미하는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셔서 그들이 섬기고 있던 바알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이 거친 들, 광야는 고난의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곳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는 장소입니다. 이스라엘과 처음 언약을 맺었던 그 광야에서의 삶, 그곳에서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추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며 살았지만 그들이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그곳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졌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안락한 삶을 누리고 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나오는 모든 양식들을 먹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는 복과 평안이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광야로 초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뜨거운 만남이 있었던 곳, 하나님과의 첫 사랑의 장소, 날마다 하나님만 의지하던 그곳으로 이스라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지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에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 고멜을 맞이하기 위해서 값을 지불한 것처럼 하나님은 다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공의와 정의를 베푸시고 이스라엘을 향해 은총과 긍휼, 진실함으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남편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과 사이가 참 좋았던 그때, 남편과 아내처럼 정말 서로를 뜨겁게 사랑했던 그 장소, 그 시간을 떠올리면서 다시 이스라엘을 광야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음란한 이스라엘이 다시 원래 남편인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우리 자신에게 점검해야 할 것은 우리의 처음 사랑은 어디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장소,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우리를 광야로 초대하십니다. 인생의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우리를 다시 한번 초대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도 그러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의 신랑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하나님만을 나의 신랑으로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에베소 교회를 향한 책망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만약 우리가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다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회개입니다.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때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다시 우리의 시선을 우리 하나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듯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정의를 베푸시고 또 공의를 베푸시고 은총과 긍휼과 진실함을 우리를 향해 베풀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시면서 다시 우리가 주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향해서 베푸시는 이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또 나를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